배우 송혜교가 네덜란드 헤이그에 마련된 이준 열사 기념관에 후원금을 쾌척했다는 미담이 뒤늦게 전해졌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송혜교가 돈 보태줘서 산 네덜란드 건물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이목을 끌고 있다. 글 작성자는 네덜란드 헤이그에 있는 이준 열사 기념관 사진과 함께 지난 2019년 한 누리꾼이 작성한 댓글 캡처 사진을 올렸다. 해당 글에서 글쓴이는 교민 부부가 인수해서 기념관으로 운영하고 있었는데 돈이 부족해서 1층은 인수 못했었는데 송혜교가 후원금 보내줘서 이제 건물 전체가 기념관이라며 송혜교의 훈훈한 기부 소식을 전한 것. 알고 보니 1년 전은 1층 건물이 없었다고. 송혜교 후원금으로 1층도 인수해서 확장 공사했다는 것이다. 글쓴이는 검색해보니 한국에서 난 기사엔 저 동판이랑 간판 후원해서 만들어줬다는 기사밖에 없다며 송혜교의 미담이 많이 퍼지길 바라는 마음도 덧붙였다. 실제로 역사활동을 꾸준히 해온 송혜교는 지난 3월 1일인 3.1절에도 특집 방송 다큐멘터리 할매 is Back 내레이션을 맡은 소식을 전했다. 할매 is Back은 올해 96세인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의 이야기를 다룬 내용. 송혜교는 내레이션으로 위안부 할머니들을 응원했다. 뿐만 아니라 매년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와 손을 맞잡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송혜교는 약 12년간 그와 함께 역사 관련 홍보를 동행하고 있는 중이다. 역사적인 기념일마다 해외에 있는 대한민국 독립운동 유적지에 한국어 안내서, 한글 간판, 부조작품 등을 기증했다. 지금까지 이들의 손길이 닿은 곳은 무려 30곳이다. 이준 열사 기념관에는 2019년 3월 한글 간판을 기증하면서 인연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 서 교수는 송혜교는 한류스타로서 국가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몸소 보여주는 정말 좋은 선례를 만들어주고 있다고 칭찬했다. 한편 이준 열사는 한말 독립협회에 참여하고 개혁당, 대한보안회, 공진회, 헌정연구회, 보광, 오성학교를 세운 항일 애국지사다. 1907년 일제의 부당한 침략을 폭로하고 대한제국의 주권 회복을 호소하기 위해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 이상설, 이희종 등과 합류했지만 일본 측의 방해로 참석 못하고 순국했다. 이에 누리꾼들은 진짜 멋지다 동은아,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은데도 계속 후원하는 거 진짜 멋짐, 역사 관련 문제에 늘 진심인 스타 등의 반응을 보이며 감탄했다.
배우 활동으로 누구보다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음에도 꾸준히 대한민국을 알리기 위해 선행을 펼쳐오고 있는 송혜교. 마음씨까지 다 갖춘 톱스타가 아닐 수 없다.
TOPNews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세계 속의 한국 이슈를 알려드리는 이슈상회입니다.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